백악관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트럼프 대통령의 흑백 사진 아래에 한국어 댓글이 대거 달리며 논란이 되고 있어요. 2026년 1월 3일 게시된 이 사진에는 FAFO라는 문구와 함께 윤석열 구해달라, 트럼프 대통령 윤석열 구해줘 같은 한글 댓글이 수백 개 이상 확인됐어요. 댓글을 단 이들은 주로 극우 성향 네티즌들로 과거 마두로처럼 이재명 잡아가라는 주장 대신 윤석열 전 대통령 구출을 트럼프에게 직접 호소하는 방식으로 메시지를 바꾼 모습이에요. 트럼프 세이브 윤, 윤석열 탄핵은 부당하다, 델타포스 보내달라처럼 영어와 한국어를 섞은 댓글도 눈에 띄고 베네수엘라 시위 사진과 함께 빠르게 확산되고 있어요. 이는 마두로 체포 이후 트럼프의 강경 이미지를 상징하는 FAFO 게시물이 올라오자 윤석열 탄핵 반대 운동이 국제적 공간으로까지 튀어나온 사례로 해석돼요. 진보 진영은 이를 극단적 트럼프 숭배이자 망상이라고 비판하는 반면 트럼프 행정부가 이 이례적인 한국어 댓글 러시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관심이 모이고 있어요. 핫한 트렌드와 이슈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